친구가 배우인데 여자인데 근데 약간 부었대 자기가. 뭔 소리야 요즘.
어디서? 드라마에서요?
아, 자기 요즘 뭐 이제 찍고 있는데 부었대.
아, 붙는다고?
안 부었는데. 아니 언니가 몰라 이 맘을 연결이 튀어 이러는 거야.
아, 연결 튀죠.
그래서 자기들끼리 막 웃어. 내가 볼 때는 안 쪘는데 뭐가 쪘다는 거야.
그거가 이제 나중에 쫙 붙여놓고 보면은 얼굴이 약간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.
튀어?
예를 들어서 현아야 이러고서 얘기를 해놓고서 지금 혜진 나 저기 보러 가자 해서 저 베란다에 나가잖아요.
들쑥날쑥해? 어. 응.
근데 베란다 나가는 건 다른 날 찍을 거 아니야.
다른 날 찍지.
근데 갑자기 얘가 살이 쪽 빠졌다던가 그러니까 5분 사이에 이제 그게 이제 뭐 2주 있다 찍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제 촬영 끝나고 조금 뭐야 이틀 비네? 이래가지고 뭘 후룩후룩 먹었어. 막 감자탕에다가 밥 깠어.
응, 뭔지 알지.
근데 갑자기 아 누나 저희 씬이 하나가 바뀌어서 <laughs> 내일 점심 때 그럼 이제 술을 마시고 있다.